신약 성경 마태복음 5장 10절에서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팔복 중에 마지막 복입니다. 팔복의 결론과 같은 내용이죠. 다른 복들은 우리가 읽을 때 그런 대로 괜찮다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마지막 여덟 번째 팔복을 보게 되면은 야, 이게 이렇게 해야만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나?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편하게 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이 말씀이 좀 부담이 되죠. 박해를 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게 되면 어린아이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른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린아이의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항상 자기 중심이죠. 그리고 쉬운 것만 하죠. 조금만 어려운 것이 있으면 울고 포기하는 그런 신앙생활이죠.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게 되면 신앙생활의 성장이 어렵다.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은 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오죠. 그러면 그 일을 내가 책임감을 갖고 그 일을 감당할 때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한 걸음 더 성장하게 되고 성숙하게 되죠. 그러나 거기에서 우리가 그걸 회피하고 그걸 도망가고 피하게 되면 항상 그 신앙의 자리가 항상 그 낮은 자리의 수준에 머물러 있게 되죠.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를 위해서 신앙생활하고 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신앙의 성장이 어렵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려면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고 기도할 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의로운 일을 위해서 박해를 받은 자들이 있습니다. 의로운 일이 있지만 사람들이 눈을 감고 그것을 피하는 사람들이 많죠. 왜? 내가 나섰다가 내가 어려움을 당할 것이 뻔히 보이기 때문에 그것이 의로운 일이지만 그것을 회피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의로운 일을 위해서 그 일에 앞장서서 박해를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위해서 박해를 무릅쓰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박해를 받을 때 복이 있다라고 주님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구약의 순교자들도 있죠. 마태복음 5장 12절을 보게 되면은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박해자들이 선지자들을 박해했던 것이죠. 구약의 선지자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박해를 받은 선지자들이 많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선지자는 이제 아마 예레미야가 되겠죠. 예레미야를 보게 되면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의 멸망 전 그리고 멸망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예레미야 선지자의 사역의 기간은 약 한 40년이 돼요. 41년 정도 됩니다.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신다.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들이 멸망한다. 자, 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이 메시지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왕도 싫어하고 제사장도 싫어하고 백성의 장로들도 싫어하고 거짓 선지자들도 싫어하고 백성들도 싫어하고 다 싫어해. 예레미야 혼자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 진노의 그 메시지를 전하는데 백성들이 다 싫어한단 말이에요. 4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온갖 멸시와 박해를 받게 되죠. 예루살렘에 의해서 너희들이 멸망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할 때 유대인들에게 매국노로 몰리죠. 이 사람은 바벨론 편이고 우리나라의 멸망을 예언하는 매국노다. 그래서 유대인들로부터, 동족들로부터 엄청난 박해를 받게 되죠. 시위대 뜰에 갇히고 옥의 웅덩이에 갇히고 감옥의 구덩이에 갇히고 나중에는 동족들에 의해서 애굽에 있는 다바네스로 끌려가게 되죠. 초대교회 전승에 의하면은 그는 애굽 땅 다바네스에서 동족들, 유대인들의 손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임을 당했다 라고 그렇게 제롬과 또 터툴리안 초대 교부들이 증언을 하고 있죠. 예레미야 선지자는 일생 고난의 생애를 살다가 그는 순교의 피를 흘렸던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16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주님 물으실 때 제자들이 말하기를, 사람들이 말하기를 예수님을 예레미야라고도 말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예수님을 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떠올리는 거죠. 예. 회개하라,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고 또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모습을 예수님의 모습에서 그들이 찾게 되었던 것이죠. 자, 예수님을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위하여서 박해를 받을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 때문에 교회 일을 하다가 괜히 욕을 먹고 박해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악한 말을 들을 때가 있어요. 야, 내가 주님을 섬기는데, 내가 교회를 섬기는데 내가 왜 이런 말을 들어야 되는가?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의아한 생각이 들 때도 있죠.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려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오히려 욕을 먹고 박해를 받을 때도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욕을 먹고 박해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전도하는 것 때문에 박해를 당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우리 신약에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의 제자들은 박해를 당했죠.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받았고 로마에서 순교를 당했던 것이죠. 주님이 당한 박해를 제자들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복음 사역을 위해 일하다가 박해를 당하는 사역자들이 많이 있죠. 목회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야, 목회가 힘들지 않습니까? 다들 그렇게 물어봐요. 힘들지 않은 목회 사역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한국의 한 유명한 목사님, 김남준 목사님이 쓴 책을 보게 되면 자네 정말 그 길을 가려나 라는 그런 책이 있어요. 목회자 후보생들, 앞으로 목회를 지망하는 목회자 후보생들에게 하시는 말씀인데, 지금이라도 당장 목회에 대한 생각을 그만두고 그 길을 포기해라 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목회가 힘들고 어려운데 나중에 목회하다가 힘들다고 후회하고 중간에 그만둘 거면 지금 당장 그만두라는 거죠. 주님을 따라가는 목회자의 길이 쉬운 길이 아닌데, 고난을 단단히 각오해야만 하는 길인데 그 길을 쉽게 생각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목회자뿐만 아니라 신자의 길도 결코 쉬운 길은 아니죠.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자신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핍박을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가운데도 많은 성도들이 핍박을 받았고 심지어는 순교를 당했고, 우리 한국 교회 역사를 보게 되면 조선시대에는 제사 문제로 유교에 의해서, 조선 왕조에 의해서 박해를 받았고, 일제시대에는 신사참배 문제로, 천황을 숭배해야 하는 신사참배의 문제로 일제에 의해서 박해를 받았고, 또 공산치하에서는 북한이나 또 잠시 한국전쟁으로 의해서 이 이남 지역이 공산화되었을 때 공산치하에서 수많은 성도들이 신앙 때문에 그들이 박해를 받고 순교를 당했던 것이죠. 순교까지는 아니어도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박해를 당하는 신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핍박을 받고, 직장에서도 핍박을 받고, 사회에서도 핍박을 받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성도들을 핍박하는 것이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신자들에게 말씀하기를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고난을 받을 각오를 해야 된다. 주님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을 각오를 해야 한다. 그러니까 구약에 있는 선지자들도 핍박을 받았고, 예수님도 박해를 받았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수많은 핍박을 받았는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라고, 우리 성도들이라고 그 핍박을 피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이죠. 교회사에 수많은 순교자들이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우리가 초대교회를 보게 되면은 313년에 종교의 자유를 허락하기 이전까지 로마 시대에 많은 성도들이 초대교회에 박해를 받았죠. 저스틴 마터나 또 폴리갑 등 유명한 순교자들이 있습니다. 또 중세시대에도 보게 되면 종교개혁의 선구자들인 위클리프나 잔 후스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로마 카톨릭에 의해서 그들이 순교를 당했죠. 오늘날도 선교를 위해서 순교를 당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선교지에서 수많은 선교사님들과 성도들이 핍박을 받고 있죠. 공산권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고 있고, 이슬람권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고 있고, 또 인도 같은 힌두권에서도 또 핍박을 많이 받고 있죠.
한국이나 미국에서도 바른 신앙의 길을 가려고 하면 우리가 여기서도 수많은 핍박을 받게 되죠. 직접적인 물리적인 박해는 아닐지라도 사람들로부터 따가운 시선을 받을 수도 있고, 사람들로부터 무시를 당할 수도 있고 멸시를 당할 수도 있고, 우리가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사회에서 박해를 각오해야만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주님께서는 오늘 왜 이 말씀을 주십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자연스러운 일이고, 우리가 이러한 박해를 받고 난 후에 그 박해를 기꺼이 우리가 받아야만 주님께로부터 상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길을 가는 가운데 우리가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고 우리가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를 섬기다가 조금만 힘든 일이 있으면은 아유 나 못해 피하고 그 내려놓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그것들을 넉넉히 감당하고 영적인 성장과 진보를 이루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박해를 받는 것이죠. 박해를 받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잘 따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죠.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제자가 세상에서 박해를 받지 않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더 이상한 일이죠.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 야, 이 사람 우리 안 믿는 사람하고 똑같구나, 이 사람은 믿는 사람 아니구나, 그러면 같은 편이니까 잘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들과 다르면 뭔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 때문에 다른 것이 있을 때 그것 때문에 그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박해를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때로는 가정에서 남편에게 핍박을 받을 수도 있고 아내에게 핍박을 받을 수도 있어요. 우리의 신앙 때문에 부모에게 핍박을 받을 수도 있고 형제들에게 핍박을 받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믿지 않는 믿음에도 수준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믿음에서 더 열심을 내게 되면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부터 오해를 받게 되고 핍박을 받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앙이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영적인 가장이에요. 여러분보다 믿음이 더 약한 여러분의 배우자나 여러분의 자녀나 아니면 여러분의 형제들을 여러분들이 주님의 앞으로 이끌어야 되는 사명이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주일날 교회를 가야 돼. 주일날 교회 가는 것보다 어디 놀러 가는 게 좋아. 또 교회 봉사를 해야 돼. 교회 봉사하는 것보다 교회 봉사 안 하고 그냥 예배만 드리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게 훨씬 더 편해.
교회에 와서 뭔가를 우리가 헌신하고 뭔가 하려고 하면 그것도 우리의 시간을 드려야 되고 우리의 물질을 드려야 되고 우리의 은사를 드려야 되고 주님 앞에 뭔가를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왜 그렇게 합니까? 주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주시잖아요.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뭔가를 하고 싶은 마음을 주시고 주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뭔가를 우리가 더 드리고 싶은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잖아요. 자, 그러면 그 사람은 그 믿음의 분량대로 그것을 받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아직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나 믿음이 없는 사람은 어때요? 야, 왜 주일날, 왜 일요일날 교회를 가냐? 놀러 가야지. 왜 교회에 가서 그 시간을 드리고 교회에 가서 일을 하냐? 그냥 예배만 드리고 와서 또 우리가 다른 급한 일, 개인적인 일 보고 다른 거 놀고 해야지 교회 가서 하루 종일 뭐 하냐? 이런 이야기를 듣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드릴 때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뒤로 물러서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뒤에서 잡아당기죠. 우리의 발목을 잡고 뒤로 잡아당기죠. 왜? 세상으로, 주님과는 거리가 먼 세상으로 자꾸 우리를 잡아당긴단 말이에요. 여러 가지 핑계가 많죠. 일을 해야 되고 놀아야 되고 뭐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소명이 있는 한 우리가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가까이 가고, 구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박해를 받고 순교했던 선지자들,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박해를 받고 순교했던 사도들만큼은 아니어도 우리 각자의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박해를 받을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박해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어요. 박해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이 있습니다. 영적인 체험들이 있습니다. 박해 가운데 진실한 성도들을 만나게 되죠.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영적인 전우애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주님을 위해서 일할 때, 정말 나도 이렇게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지만 또 내 옆에도 우리 귀한 또 우리 목사님, 우리 귀한 장로님, 우리 귀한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들이 계셔서 이렇게 함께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일하는구나. 그 옆에 있는 한 분 한 분 성도들이 얼마나 귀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 사역자들을 더욱 귀하게 여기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것 자체가 큰 은혜죠. 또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어느 부서에서 봉사를 하던 함께 봉사하는 옆에 있는 성도들이 얼마나 귀한 사람들입니까?
오늘 주님의 말씀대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의를 위하여 고난을 당한 자에게 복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드리고 자신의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자신의 그 인생을 드리는 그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죠. 천국에서 큰 상을 받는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그 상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상상하는 것 이상의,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천국의 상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타락했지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에게 구원의 약속을 주시고 주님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충성하며 헌신하며 봉사할 때 천국에서 그 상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신앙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세상을 위해서 드리는 시간, 물질, 우리의 재능, 세상을 위해서 우리가 일을 열심히 하면 어느 정도 세상에서 얻는 이익들이 있겠죠. 자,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일할 때 주님께서 주시는 천국의 상은 이 세상의 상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상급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죠. 주님을 위해서 박해를 받은 자에게 하늘에서 큰 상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보게 되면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순교자에게 주시는 생명의 관이죠. 이 세상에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박해자들이 너희들의 생명을 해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 생명의 면류관이 있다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우리 각자의 삶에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주님의 일을 하다가 당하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그 고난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고난들을 당연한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처음에 일을 쉽게 생각하면 중간에 하다 그만둬요. 아우, 쉬운 줄 알았는데 일이 이렇게 어려워? 아유, 못하겠네. 그만 때려친단 말이에요. 자, 그러나 처음부터 우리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자, 이게 쉬운 일은 아니지. 그렇지만 내가 이걸 반드시 해야 되겠다. 의지를 강하게 하게 되면 좀 어려운 일이 나와도 그걸 우리가 참고 인내할 수 있고, 또 일이 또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그걸 생각보다 할만하네 하고 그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의 길, 예수님을 믿는 것, 교회를 섬기는 것을 쉽게 생각하면 중간에 포기할 가능성이 많아요. 자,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이 귀한 직분, 우리의 사명들을 생각할 때 주님이 가신 그 길, 십자가의 길, 나도 주님을 따라갑니다. 주님이 가신 그 길, 십자가의 길인데 내가 주님을 섬길 때 내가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받고 욕을 먹고 내가 힘들고 어렵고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어려운 일이 생기는 것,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 그래도 내가 주님을 보고 따라갑니다. 선지자들이 받았던 그 고난, 예수님이 받으신 그 고난을 내가 왜 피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을 우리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우리 자신의 편함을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복음을 위한, 교회를 위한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관점이 바뀌어야만 우리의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항상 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내가 교회 좀 다니다가 기분 나쁘면 교회 안 나간단 말이에요. 교회 좀 뭐 무슨 일을 하려고 하다가 내가 좀 힘들면 그만둬. 교회에서 뭐 직분 받아가지고 뭐 좀 하려고 하다가 또 누가 뭐라고 하고 집에서 뭐라고 그러면 또 그만둬. 내가 힘드니까. 항상 자기 중심이에요. 자, 그렇게 하게 되면 우리의 신앙이 항상 어린아이의 상태에 머물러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여러 가지 시련들이 오지만 그 시련들은 우리가 믿음의 연단을 이루는 하나의 과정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앞에 하나의 이 시험거리가 와요. 하나의 그 숙제가 온단 말이에요. 하나의 시험이 있어요. 자, 이것을 우리가 통과하면 우리의 믿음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각자 각자 당하고 있는 고난들이 다 있어요. 개인적으로 건강의 문제, 또 뭐 가정의 문제, 또 직장의 문제, 또 교회에서 일을 하다가 인간관계의 문제, 또 여러분들이 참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당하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잖아요. 자, 그러나 그 문제들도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 자리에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의 건강도 주님의 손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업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과 좋게 비교할 수 없는 천국의 상급이 우리를 위해 예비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우리가 사람들로부터 무시를 당하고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비난을 받고 우리가 이 땅에서 상을 받지 못해도 우리가 주님 바라보고 우리가 우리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의 상급을 바라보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은 어떤 사람이 상을 받습니까? 인내하는 사람이 상을 받는다. 우리가 뭔가 어떤 뜻을 이루고 목적을 이루고 그것을 얻으려고 하면 그냥 뚝딱 되는 일은 없어요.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어떤 것은 1년, 어떤 것은 2년, 어떤 것은 3년, 어떤 것은 5년, 10년, 20년, 어떤 것은 우리의 인생의 평생을 걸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있죠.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 어떤 사람이 인내할 수 있습니까? 신앙이 있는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이 인내할 수 있죠. 믿음이 있으면 인내하죠. 왜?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신다고 했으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 우리가 큰 일은 하지 못해도 우리가 작은 일이라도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 그 직분에 충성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작은 일에 충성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상이 있죠. 작은 일에 충성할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므로 내가 큰 이 기쁨에 참여하라 라는 주님의 말씀이 있죠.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상을 주시고 또 더 큰 일도 맡겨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되고 주님 앞에 우리가 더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우리에게 인생에 어려움이 있는 것은 당연하다. 신앙의 길에 어려움이 있는 것은 당연하다. 자, 그러나 우리가 이 과정을 우리가 통과하면 우리의 신앙이 더 성장하게 되고 우리가 고난을 당한 만큼 주님 앞에 더 우리가 큰 상을 받게 되고 우리가 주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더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이 팔복, 마지막 복, 의를 위하여 박해를 기꺼이 받고 주님 주신 그 십자가를 기쁨으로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의 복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고 주님께서 주실 하늘에서의 상이 크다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따라갈 때 고난을 각오하게 하시고 고난들을 당할 때, 역경과 시련을 당할 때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뒤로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고 영원한 천국의 상급을 바라보게 하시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귀한 직분 사명들을 잘 감당케 하시며 천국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하늘에서 큰 상을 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 직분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